팔십 먹었는데 사십 대 근육을 갖고 있다. 그 사람 뒤는 젊어진 거예요. 사십 살부터는 생각을 달리 해야 돼요. 그때 운동하지 않고 하게 되면 근육이 줄어들기 시작해요. 근데 연습을 열심히 하면 어떻게 돼요? 그냥 삼, 사십 대 근육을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한 거예요. 그래서 육십 살도 열심히 해서 육십 살의 근육이 아니라 사십 살, 삼십 살의 근육을 만들어라. 근육의 상태가 뇌의 상태입니다. 팔십 먹었는데 사십 대 근육을 갖고 있다. 그 사람 뒤는 젊어진 거예요. 왜냐하면 팔십에 사십 대 근력을 가지려면 열심히 운동해야 돼, 살아돼서. 죽으라고 해야 돼. <laughs> 그러니까 진짜 바쁜 거예요, 그러니까. 근데 아, 육십 이미 넘으니까 바쁜 게 없다. 한가닥에 논다. 아, 뭐 근육이, 아, 이제 주인이 놀자고 하는구나. 그래서 근육이 팍팍팍 줄어들어가지고, 어? 한 칠십 대 딱 넘어지면 그냥 어떻게 돼요? 다리가 부러진든지. 뼈가 약해져. 뼈 다골증이 생기는 거예요. 근육이 튼튼하면 뼈도 튼튼하다. 우리는 거의 후천 육십 넘으면 거의 생각도 않고 살았어요. 그렇죠? 근데 이제는 아닌 거예요. 이제 앞으로는 백이십 살 살려면 백 살까지는 왕성하게 움직여야 돼요. 그러니까 직업이 네 개, 다섯 개씩 필요해요. 어? 그러니까 끊임없이 공부를 해가면서 자기가 여러 가지 직업의 맛을 좀 봐야 돼. 그래서 지금도 아, 내가 이제 해외 개척을 가봐야 되겠다. 이렇게 육십 대 해외 나가서 한번 뇌교육을 보급하겠다. 이런 꿈도 가져봐라 그래요. 그래서 사십 대부터 영어 공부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. 나는 이제 미국을 가볼까? 아니면 유럽을 갈까? 이제 육십 대 후에도 할 일이 많은 거예요. 그러니까 뇌력을 키우고 근력을 키워라. 그래서 심력과 뇌력을 가질 때 팔십 대가 돼도 사십 대의 근육과 뇌력을 갖는다.